통증혁명. 오랜만에 지하철을 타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통증 클리닉이란 광고로 도배를 했더군요. 아무리 고령사회라지만 왜 이렇게 다들 아프다고 할까요? 그래서 통증혁명의 저자인 존 사노 박사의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거기서 보니 현대인들이 앓고 있는 수많은 질병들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 뇌가 만들어낸 거라고 합니다. 게다가 병도 시대에 따라 유행을 탄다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뇌가 통증을 만드는 걸까요? 중추신경계의 자율 펩티드계 활동을 통해서랍니다. 순환계, 소화계, 비뇨생식계 등 24시간 뇌에 전달된 무의식적 감정이 온갖 현대병을 생산하는 거라고요. 그렇다면 뇌는 왜 통증을 만들까요? 목적이 있어서라고 합니다. 무의식에 정리되지 않고 구겨넣은 부정적 감정으로부터 자아를 보호하려는 목적이라지 뭡니까? 전 이 대목에서 미움받을 용기에 나오는 아들러 심리학이 떠오르더군요. 인간의 정신은 어떤 목적을 위해 병을 만들기도 한다는 걸요. 특히 심한 열등감이나 자기의 지나친 의존이 무의식적 경로를 자꾸 쌓아 그게 통증이 된다고요. 과거엔 소수의 종교인만이 수행을 했다면 이젠 누구나 수행을 하지 않으면 마음이 괴롭고 몸이 아파 살기 어려워진 시대가 오나 봅니다. 저 역시 마음이 힘들어 마음을 들여다보게 되었으니 통증도 나쁜 게 아니라 내 몸이 살려고 지뢰가 묻힌 곳을 알려주는 경고등은 아닌가 싶습니다. 살다 보면 종종 내 감정은 뒷전이고 남의 감정을 살피느라 바쁠 때가 많죠. 그렇게 주객이 전도된 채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난 뭐지? 헛개비가 된 것 같이 우울해지곤 합니다. 가장 편하다는 가족마저도 감정 노동을 해야 하니 혼자 살 수도 없고 이를 어쩌면 좋을까요? 전 그래서 내 마음뿐 아니라 타인의 마음을 역지사지 못하면 믿는 도끼에도 발등을 찍힐 수 있다 생각합니다. 평생을 참고 참던 아내나 남편이 어느 날 조론을 얘기하지 말란 법이 없잖아요. 인간만큼 열등감이 심한 존재도 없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만족을 모르는 욕심이란 놈이 불가능한 걸 몸에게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도 차이만 있을 뿐 죄 어딘가가 아픈 겁니다.
수행단체에 갔을 때 가장 먼저 감정 주무르기를 시키더라고요. 감정이란 대체 뭘까요? 생명체가 자신의 안정과 생존을 가능케 하는 리트머스 종이는 아닐까요? 그런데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면 미숙하다 생각진 않았나요? 우리나라 사람이 행복지수가 떨어지는 이유도 타인의 평가에 민감해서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지 못하기 때문 같습니다. 요즘 저를 행복하게 하는 드라마가 있는데 동백이 혹시 아세요? 거기에 황용식이라는 남자 주인공을 보면 아, 저게 감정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진짜 사랑이구나 싶어 웃음 짓게 됩니다. 통증을 유발하는 또 하나의 유행병이 있습니다. 바로 내로남불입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란 뜻이겠죠. 왜 그렇죠? 나와 남을 보는 잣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직계는 거울에 비친 자신을 모릅니다. 하지만 인간은 누구나 자신을 되비춰보는 영성지능을 타고납니다. 그러나 어떤 지능도 쓰지 않으면 퇴화되고 맙니다. 사람의 눈은 밖으로 열려서 타인의 흠집은 잘 보여도 자신의 흠집은 너무 가까워 잘 보이지 않습니다. 내로남불하는 경향도 알고 보니 사단칠정의 섭리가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눈은 남을 볼 때는 사단, 즉 양심의 싸가지가 있나 없나로 점검합니다. 하지만 나를 볼 때는 욕심의 칠정인 희노애락 애호욕으로 느끼죠. 그러니 내 흠은 작아 보이고 타인의 결함은 커 보입니다. 이래서 나를 남처럼 보고 남을 나처럼 보는 연습을 자꾸 해야 합니다. 오늘 아침 장자의 빈배 이야기를 카톡으로 보내온 친구가 있습니다. 빈배가 되려면 먼저 감정의 응어리를 풀어낼 줄 알아야 한다 생각합니다. 누구도 나를 나만큼 사랑하고 나만큼 미워하고 나만큼 행복하게 해줄 존재는 없을 테니까요. 우린 모두 통증혁명의 역사적 사명 앞에 섰습니다. 너도 아프냐? 나도 아프다. 그래도 우리에겐 희망이 보입니다. 우린 굽이굽이 아프면서 크는 소나무니까요.